안녕하세요. 당글맘TV 당글맘입니다. <laughs> 제가 정말 오랜만에 네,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가슴 뛰는 삶 세 번째 영상 올리면서 하나 약속을 한 게 있잖아요. 뭐 아무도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약속을 했었던 게, 어, 다음 방송 때는 나의 미래일기를 꼭 가지고 오겠다 라고 방송을 마무리를 했었어요. 근데 그걸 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어, 나의 오 년 뒤가 조금 더 멋있었으면 좋겠고, 조금 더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어, 그곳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욕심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이도저도 또 안 되는 거죠. 이렇게 그냥 미뤄지고 미뤄지고, 음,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이제 열흘이 벌써 지나버리니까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음, 싶어가지고 이제 뭐 잘 모르겠어더라도, 음, 그냥 제가 생각하고 제가 꿈꾸고 있는 저의 오 년 뒤의 미래 일기를 지금 같이 한번, 음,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슴 뛰는 삶은 이 책은 여전히 저한테 계속 쿵쾅쿵쾅, 음, 저한테 계속 노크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 미래일기 부분을 한번 공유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에 찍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의 미래일기입니다. 일월 이십사일이에요. 오늘 일기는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아, 저에게 사실은 일월은 참 바쁜 달이에요. 음, 특히 올해는 더 좀 바쁜 것 같은데, 제가 지난 또 며칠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어, 몇몇 이벤트들 때문에 막 이리저리 되게 많이 바빴습니다. 지난 오 년 전에, 어, 매나테크를 통해서 이제 직급을 성취를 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많이 고민을 하면서, 어, 원하던 삶이 있었는데요. 그게 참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예, 그때 영상들을 보니까 아, 이게 정말 많이 이루어졌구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일단은 오늘은 지금 이제 저녁 여섯 시인데요. 아, 오늘 되게 바빴어요. 음, 뭐 하고 왔냐면은 송도에 이제 저희 멘토이시자 스폰서이신 배주원 사장님의 비즈니스 센터가 있어요. 우리 글로벌 리더스 그룹 이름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비즈니스 센터가 있는데, 거기에 우리 이제 스폰서이신 양주원 사장님이, 어, 서양화에 대해서 되게 하고 싶은 이제 꿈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피디 달성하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취미로, 어, 유화를 지금 그리고 있으신데, 그 개인전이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픈식에 참석을 하고 왔고요. 이렇게 피아노만 잘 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림에도 이렇게 소질이 있는 줄은 오, 이렇게 개인전을 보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림 잘하는 분들 보면서 되게 부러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양주영 사장님, 네, 응원하고요. 음, 두 번째 개인전 한 이 년 뒤에 네, 원스타 달성하고 난 다음에 하신다고 하는데, 예, 그때도 꼭 오픈 멤버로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갔다 오고 나니까 벌써 이제 할 일이 되게 또 많아졌어요. 지금 내일, 어, 사실은 이제 라이프타임 다들 아시죠? 네, 오 년마다 있는 크루즈 여행이에요. 매나테크에서 하고 있는. 이제 십오 년, 이제 십오 주년에는 이제 배주원 사장님이랑 이명진 사장님만 이제 다녀오셨는데, 이제 오 년마다 라이프타임 이 크루즈 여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골드 피디 이상 사장님들이랑 같이 가게 되는 이 크루즈 여행인데, 어, 이번에는 이제 공교롭게도 일월 말에 예, 내일 이제 출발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게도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게 마흔이 되기 전에, 어, 마흔이 되기 전에 생일 파티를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 네, 크루즈 여행에서 생일 파티를 하고 싶다라고 늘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예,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뭐 이제 한 달 동안은 아니지만 보름 동안 진행이 되지만 그 보름 동안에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이제 스폰서 사장님들, 예, 다 합쳐가지고 적어도 한 오십여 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꿈에 그리던 그러한 네, 생일 파티를, 음, 그리고 또 이제 일월 이십육일은 이제 제 생일이지만 일월 이십팔일에는 또 이제 정희수 사장님 또 생일이에요. 그래서 같이 생일 파티를 할 거라서 너무너무 지금 기대되고 많이 신납니다. 네, 이제 일단은 크루즈 여행 가가지고 그때 이제 또 한번 방송 보여드릴 거고요. 어, 이제 그 여행 다녀오고 나면은 저 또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있어요. 지금 우리 이제 스태프분들이 되게 노력 중이신데, 아, 제가 늘 이야기했었던 글리코 민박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방학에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처음이잖아요. 겨울 방학 때는 이제 가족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음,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지금 런칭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오늘 이제 기획서 컨셉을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 이제 늘 제가 꿈꿔왔었던, 어, 부모 교육, 그리고 이제 자녀 교육, 그리고 엄마 스쿨, 그러니까 mother school, father school, 이게 계속 이제 단타로만, 어, 이벤트적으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다가 이번 글리코 민박에서는 이박 삼일 동안 진행을 할 거고요. 뭐 늘 하던 것처럼 이제 전 식사는 이제 우리 클렌식, 음, 우리 이제 트루 헬스 제품으로 클렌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늘 이제 도와주셨던, 음, 선생님께서 이제 요가하고, 네, 그리고 이제 훈련해 주시는 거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늘 항상 수고해 주시고 계신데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분 만난 것도 벌써 오 년 넘었어요. 네, 늘 항상 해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스트레칭이나 이제 요가, 필라테스는 이제 선생님께서 봐주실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수업이 있잖아요. 이박 삼일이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가능한 것 같아요. 나는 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뭐 역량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의 나의 삶에 대해서 뭐 보물지도, 이거는 늘 하던 거니까 계속하고, 이번에 이제 추가가 된 게, 어, 예, 연구소장님, 네, 더함성 연구소장님 이창건, 네, 소장님께서 이제 마인드셋 강의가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세팅이 돼가지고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저자 특강을 이제 우리 글리코 민박에서 이번에 최초로 오픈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음, 이제 그분 강의가 이제 있고요. 그 마인드셋 가지고 이제 부자 마인드 쪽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영업에 관련된, 네, 그 부분들 이제 나눠가지고 두 시간 동안 진행을 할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어, 커리큘럼이 지금 짜져 있고 있는데, 어, 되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글리코 민박도 너무너무 이제 좋잖아요. 근데 진짜 흥분되는 프로그램이 이제, 음, 프로젝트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삼월이 되면은 우리 이제 글로벌 리더스 그룹에서 늘 고대하고 고대하고 고대하던, 어, 글리오, 글로벌 글리코 아카데미. 네, 이거는 이제 저희 같은 아이들 있는 엄마 아빠 사업자들이 계속 꿈꿔왔었던 거예요. 너무 이제 감사하게도 원장님, 김영남 원장님, 그리고 박혀, 박계영 원장님 두 분이서 경영 일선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후원자 사장님들과 함께 이제 오픈을 하는데요. 이제 아카데미가, 어, 세 살부터, 음, 세 살부터 이제, 어, 중학교 나이인 십육 세까지 이제 포함을 교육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에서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우리 놀쌤, 네, 우리 대표님과 함께하는 이제 하브루타 수업. 여기서 이제 바인더 교육, 그리고 초등 이제 하브루타 교육, 이게 이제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어, 세 살부터 우리가 뭐 언제든 세미나가 있을 때든, 뭐 이제 평일 오후든 아니면은 이제 주말이든 아이들이 마음 놓고 이곳에서 공부할 수 있고 함께 놀이할 수 있는, 어, 그런 유치원이 생긴 거죠. 네, 유치원, 그리고 이제 학교 방과 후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가 생겨서 이곳에 우리 사업자 사장님들이 피아노 선생님도 계시죠, 미술 선생님도 계시죠, 체육 선생님도 계시죠. 이래서 이제 공동 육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우리 당근이도 벌써, 예, 나이가 네, 이제 벌써 열 살이에요. 그래서 뭐 학원을 어디를 가냐, 나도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포함해가지고 만든 아카데미이니만큼 뭐 벌써 소문이 났어요. 소문이 나서 이제 뭐 송도에서 그리고 이제 청라에서, 어, 많은 이제 모델들을 삼아서 지금 이제 대기 중인 인원들이 꽉 찼고요. 이제 그래서 기준이 좀 생겨지게 됐죠. 일단은 뭐 메나테크 사업자분들, 부부 사업자분들은 이제 당연한 것이고, 이제 엠비에이를 우수하게 우수 졸업생으로 졸업하신 사장님들 대상으로 음, 이제 글리코 민박도 오픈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글리코 아카데미도 오픈이 돼요. 음, 너무 기대가 되고요. 이 프로젝트 하느라 사실 이 최근 일 년, 이 년 동안에 계속 이렇게, 어, 진행을 해왔는데 이게 된다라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오 년 전에 이걸 기획을 제 혼자 머릿속으로만 했었고, 사실은 그 내용들을 전혀 원장님들 모르셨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이야기를 했죠. 계속 들이댄 거예요, 원장님들께. 그래서 아, 그래, 한번 같이 진행을 해봅시다 라고 이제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지금 후원자 분들도 정말 많이 생기셔가지고 네, 이제 멋있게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멋있게, 어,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어, 부지는 이제 미추홀구에 있고요. 네, 송도에서도 그리고 청라에서도 지금 오픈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원장님들이, 어, 이렇게 청라하고 이제 네, 송도에도 할 수 있게끔 지금 이제 모집 중이고요. 아마 네, 너무 멋있게 정말 부모교육 그리고 자녀교육 그리고, 어, 초등교육의 메카로 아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멋있겠죠? 네, 앞으로 이건 계속 계속 제가 진행을 할 테니까 기대를 해주시고요. 아, 이게 뭐 제 자랑, 제가 지금 이제 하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 다 그냥 자랑하고 나니까 오늘 하루가 지난 것 같아요. 오늘 빨리 자고 내일부터는 이제 여행하러 가야 되니까 보름 동안 한국에서는 빠이빠이 하고요. 네, 이번 크루즈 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 중간에 파티 영상 꼭 보여드릴 테니까 네, 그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